청에 여일하신 하나님의 순적하신 도우심을 간구합니다. 이 수고하신 구속사운동 본부를 중심한 모든 묻 관계 연로 여러분들 위에 주님의 놀라우신 위로가 있게 하시고 애써서 전진하여 나가는 우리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구속사운동팀 위에 강건한 은혜와 능력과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도저히 세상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는 일을 이때까지도 해왔거니와 앞으로도 이 놀라운 일이 날마다 전진, 발전, 번영, 번성할 수 있도록 두 손 들어 축복하옵소서. 이 모든 일을 잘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가 그날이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맞추는 시간까지 한 사람도 거저왔다가 거저가는 사람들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를 붙드시고 주의 종을 붙드시고 시간과 모든 절차를 지켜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구속사의 놀라우신 은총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애쓰시는 이 수고로 믿는 자의 수는 점점 많아지게 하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속사의 지경이 크게 넓어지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보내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옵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